자, 녹화 중. 야, 뭐 먹을래?
트러플 버거를 먹으러 가자.
트러플 버거.
어디 알 것 같아.
어, 아니야?
트러플이 이제 삼 대 진미, 그지?
그렇지.
삼 대 진미가 뭐뭐 있냐? 설명해 보시죠.
그 생선 알로 캐비어가 있습니다.
캐비어가 있고,
그리고 그 푸아그라라고 거의 이제 간입니다.
그렇습니다.
그리고 트러플이란 버섯입니다.
마지막은? 그렇다. <laughs> 근데 삼 대 진미가 들어간 햄버거는 과연 맛이 있을지. 우리가 갈 곳은 번패티번.
번 패티 번. 패티가 그 고기 패티.
그래?
그래가 아니라 그런 거야.
번패티번. 어, 이거 메론 아니야? 자, 번패티번으로 go go. 뭐지? 빵이다. 빵이 있네. 오, 미국 같아. 들어가죠.
저기 트러플 머쉬룸 버거 B세트로 치로즈로 해주시고요. 빵은 다 브리오시 번으로 해주세요. 그리고 포테이토 슈림프 버거랑 그리고 트러플 머쉬룸 버거 두 개 주세요.
맞아요.
잘 먹게 찬혁아.
잘 먹겠습니다.
여기 햄버거 하나에 사만 원이야.
아 진짜?
어, 잘 먹게.
사만 원이야?
그지, 그지. 여기 여기 좀 비싸.
미쳤네. 그럼 십만 원이에요 다음엔?
어.
십. 우리가 세트로 시켰으니까 십팔만 원 나오겠지.
구라야.
야, 햄버거 하나에 그, 그렇게 돈 주고 안 먹어.
햄버거 하나에 얼마지? 만 원?
삼만 원?
아, 여기 여기 햄버거 하나에 만 원.
<laughs> 만, 아, 가격이 만 얼마였던 것 같아.
아니 삼만 원이어도 제가 그 정도는 낼 수 있어요.
아, 그래?
위에서.
오.
하지만 이제 만 원이라니까 가격이.
아, 그래? 나
여기가 슈림프. 아, 슈림프 아닌데?
저예요, 저. 저 주세요.
슈림프 얘다.
머쉬룸.
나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이거 트러플 맞죠?
네. 네, 두 개 트러플.
얘는 머쉬룸 아직 먹지 마. 내가 찍게. 햄버거가 나왔다는. 첫 번째는 내 거. 이게 이제 머쉬룸 버거. 좀 밝은 곳에서. 뭐야 이거? 이렇게 생겼다는. 보여줄까?
와우, 대박. 푸짐해. 빵도 이쁘고. 얘 거는 소개 좀.
이거 슈림프 포테이토 버거.
음, 위에 한번 열어봐줘. <gasps> 우와, 대박. 통새우야.
어.
얘도 똑같. 너는 뭐예요?
똑같은 거예요.
저랑요?
응.
네.
트러플 버거예요?
네.
트러플 버거. 이렇게.
여기 시그니처니까 완전.
네, 먹어보겠다.
넌 고기가 없다?
나? 어, 난 패티가 어때?
먹어보겠다.
그냥 딱.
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얘 잡고 반을 잘라. 그리고 먹어. 우와, 대박. 완전 수제버거.
원래 이런 버거는 한번 눌러주고 그 다음에 잘라줘요.
육즙이 살아있어. 육즙이 살아있어.
음, 맛있네, 이거.
누르면 이제 한 입에 들어가죠.
음, 진짜 졸맛탱. 맛있지? 근데 트러플 맛이 느껴져? 그래.
모르겠다 이거지? 향이 나지, 향.
음, 되게 살찌는 맛이야.
응.
어?
벌써 일 킬로그램 쪘어요.
미국에 있으면 이런 거 기본으로 많이 먹을 거 아니야. 미국에 있으면 살 진짜 많이 찌겠다.
미국 웬만하면 그냥 수제 먹어야 돼.
형 미국 간 적 있어요?
몰라?
아, 미국 간 적 있냐고요?
아니?
왜 몰라요?
땅도 안 밟아봤는데? 동남아는 많이 가봤어.
응, 많아?
트러플이 더 맛있다 이거보다.
그래?
한번 먹어?
먹어.
음, 여기 적다 몇 개 안 먹어봤어.
음.
너 이거 가져가.
이거?
음.
너무 비주얼이 왜?
더 맛있어.
트러플이 더 나아?
음.
새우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좀 까줄 수 있어? 새우는 그냥 그러네. 먹을만해 그냥. 나 너무 너무 새우야.
새우, 새우 맛있어 보여.
음.
음.
새우버거는 다 근데 따로 있는 것 같던데? 버거킹에서 먹을 때.
버거는 패티가 맛있는 것 같아 그냥.
트러플이 더 맛있어.
이거 해시 브라운인가?
음. 어니언 링.
싫어. 빵이 튀겨진 것처럼 바삭바삭해.
맛있어.
어때?
맛있어요. 밥 먹을래?
밥?
밥 먹을래?
나 밥 먹고 싶, 나 뭐 뭐라고?
어.
또 먹어?
아, 반, 반 먹을래? 반 잘라서 먹을래?
아, 그래 그래.
아, 못 먹을 것 같아.
왜?
왜, 나, 왜 그러지?
이렇게 입이 짧아 너?
원래 안 그래.
그럴, 그럴 리가 없는데.
그쵸?
음.
자, 이거 가져가.
우니 먹어서 그런가?
응?
우니?
원래 술 마셔서 그럴걸?
마술사.
음. 아, 술 마셔서 마술사.
음.
너, 너 지금.
마술사님, 혹시 감자튀김으로 마술 하나 보일 수 있나요?
네.
<clears throat> 마술사는 도구를 탓하지 않잖아요. 에이. 오, 또 없어요? <laughs> 자연스러워요. 그, 한번 먹어보세요. 어때?
맛,
지금까지 먹어본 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?
음, 이거 좀 더럽, 좀 더럽게 먹는다 근데 다.
맛으로만. 그 맛으로 따지자면?
나는 제일 맛있지. 내가 먹어본 것 중에.
음.
아, 진짜?
햄버거 한 맥도날드밖에 안 먹으니까.
나도 먹어본 버거 중에 제일 맛있어.
더 맛있는 거 많아.
음. 그래도 맛있네.
치즈가 좋은 거야, 이런 거.
치즈가? 음. 포크가 없네, 나 그거.
자, 여기.
그래? 음.
치즈 꿀맛.
치즈가 살찌는 맛이야.
음.
살을 먹고 있는 기분? 공감하니?
잘 놀았으니 됐다 그래도.
음.
갔다가 나 리버사이드 쪽에 메뉴 딱 하나만 있는 설렁탕집 있어. 딴 거 다 안 팔고 설렁탕 하나랑 수육 하나밖에 없거든. 근데 거기가 진짜 설렁탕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. 다음에 같이 가자.
리버사이드가
아니, 그 건너편 호텔. 거기 골목에 좀 맛있는 데가 많은 것 같아.
Good. 다 먹었어.
지현아, 왜 이렇게 많이 남겼어? 편식 좀 하지 말란 말이야.
이건 내가 남긴 거 아니고 감자튀김은 원래 다 못 먹어.
이거는요?
<clears throat> 이건 내가 못 먹어. 다 먹었어요?
고맙습니다.
갈까요 이제?
네.